여름철 노인들이 건강상 체크해야 할 것 다섯 가지. 일. 물 자주 마시기. 덥다고 땀만 많이 흘리면 몸 안이 금세 말라요. 목마르지 않아도 한두 시간에 한 번씩은 물 한 컵씩 챙겨 드세요. 갈증 느낄 땐 이미 몸이 많이 말랐단 뜻이에요. 이. 낮에는 외출 피하기. 햇빛 센 낮 열두 시부터 세 시 사이는 가급적 집에 계세요. 꼭 나가셔야 하면 모자 쓰고 양산 쓰고 시원한 옷 입고 나가셔야 해요. 삼. 냉방병 조심하기. 에어컨 바람 너무 세게 쐬지 마시고 실내외 온도차가 너무 크면 감기처럼 몸살 날 수 있어요. 실내 온도는 이십오 도에서 이십육 도 정도가 적당하고 한참 틀어놓으셨으면 잠깐 창문 열어 환기도 해주세요. 사. 음식은 꼭 신선한 걸로. 여름엔 음식이 쉽게 상해요. 반찬 오래 놔두지 마시고 냉장고에 잘 넣어두시고 되도록이면 당일에 만든 거 드시는 게 좋아요. 특히 국찌개 같은 건 다시 끓여서 드세요. 오. 잠 잘 자는 습관 들이기. 더워서 잠 설치면 몸이 더 약해져요. 전엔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시고 너무 늦게까지 티비 보지 마시고 규칙적으로 주무시려고 해보세요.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